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이일 캐드 실무능력평가 이 급 일 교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그 오각형이 나오니까 폴리곤을 먼저 그려줍니다. 그래서 여기 반지름 사십육짜리 원이 있고요. 자, 여기 반지름 사십육인 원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polygon POL 엔터 오각형이고요. 중심을 찍어주고 외접입니다. 그죠? C 엔터 해서 밑에 요 변을 찍어주시면 이렇게 폴리곤이 그려집니다. 그런 다음 중심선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네, 오스냅은 여기 끝점, 중심점, 사분점, 교차점 요거 네 개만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심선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가상선입니다. 그죠? 근데 이 가상선은 그릴 때 방해가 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라인으로 선을 대충 그려서 X로 터트려 주시고 F 해서 자르기 모드를 자르기로 하고 반지름을 영으로 해서 클릭 클릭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가로 전체 길이가 백사십일입니다. 그래서 자, 라인으로 여기서 offset 백사십일만큼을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F로 클릭 클릭 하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지겠다. 그죠? 자, 브레이크 F 요 점에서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숨은 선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일단 여기까지만 그리고 전체적인 외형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서 자, 요 그림이 하나 정도 더 들어갈 만한 공간에 여기 전체 높이가 백팔입니다. 그죠? offset 백팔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십오 도 선을 여기에 그려서 브레이크로 적당히 끊어주고, 그 다음에 사십오 도 선 만나는 점에서 꺾어서 트림으로, 자, 여기, 여기가 이제 정면도와 평면도 영역이 되도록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지금 여기 끝점이 이제 여기 외형선이 생겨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점도 외형선이 생겨지긴 하는데, 어, 요것도 그냥 그릴까요? 네, 이렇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옵셋 삼십일만큼을 떨어뜨려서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하겠다. 그죠? 이 선은 필요가 없고요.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우측면도에 보니까 여기 이십이 밀리미터 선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옵셋 이십이만큼을 올려서 트림으로 요선 기준으로 정리를 하시고요. 자, 어, 일단은 요렇게가 그려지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백사십일이고, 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치수가 나와 있는 게 없어서, 네, 일단 옵셋 이십이는 나와 있는데 요거 이외에는 나와 있는 게 없죠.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그냥 놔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끝나는 점이 여기에 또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내린 점이, 어, 여기 옵셋 삼십육만큼 떨어져서, 네, 여기서 라인으로 각도가, 어, 이십구 도인 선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외형선은 여기서 끝이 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어디서 끝나는지는 지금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옵셋 이십육짜리 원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반지름 이십육짜리 원을 그려서 이 반지름 이십육짜리 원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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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사분점이 만들어져서 여기 우측면도의 중심선도 그려져 있네요. 그죠? 중심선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자, 그래서 여기는 중심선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선들은 전부 다 숨은 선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트림으로 정리, 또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지금 여기 있는 선은 밑에가 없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심선이 여기서는 숨은 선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자, 요렇게 되겠다. 그죠? 아, 그 다음에 여기도 모서리가 하나 만들어졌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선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여기 왼쪽 끝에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대각선이 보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자, 왼쪽 끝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네, 만들어지는 대각선은 지금 요렇게 어, 여기서부터 요 대각선인 것 같은데, 자, 여기 보면 요 선에서 만나는 대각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만, 네, 여기서 음, <clears throat> 요, 여기 그 정면도에 보시면 요 점에서부터 시작하는 대각선이 요 높이밖에 없어요. 그죠? 여기 맨 위에서부터 시작하는 대각선이 아니죠. 그래서 요 정면도에서 보니까 이 대각선이 제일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제일 위에서 만나는 점은 요 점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요 점에서부터 시작하는 대각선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 대각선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서 사각형을 만들고 또 여기서도 사각형을 만들어 주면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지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시면 될 거고요. 가이드선은 바로 지워줍니다. 자, 어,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맨 왼쪽에서 시작하는 대각선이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 개가 있지만, 어, 여기 정면도에 있는 그림에서 보시면 제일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대각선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제일 왼쪽 편에 있는 대각선을 봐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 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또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니까 위로 가는 걸 거고요. 그리고 위로 가는 게 또 끝까지 올라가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또 끝까지. 네, 요렇게 해보시면, 자, 지금 이 점에서 여기 요 점까지 가는 대각선이 또 하나가 있네요. 그죠? 요 점까지. 요 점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로. 자, 그래서 요렇게 내려보니까 여기 사각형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거기다가 이렇게 선을 그리시면 되겠다. 그죠? 가이드선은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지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이제 그린 거 가지고 그릴 수 있는 것들은 거의 다 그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옵셋 이십칠만큼을 떨어뜨려서, 자, 그래서 티알로 여기 정리를 하든지 브레이크로 정리를 해서 여기가 숨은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도 점이 하나 생겼고, 그쵸? 여기에 생긴 점이 있고 여기에 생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대각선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대각선인데 지금 여기는 두 개 다 포인트가 없죠. 그죠? 포인트가 없다는 말은 여기에 이제 이 선이 그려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티알로 요거 두 개를 기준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거고요. 사실은 이 선이 요 선인지 뭐 어디로 가는 건지는 저도 지금 모르겠어요. 아, 여기가 중심선까지 들어가긴 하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만나는 대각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지니까 라인으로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리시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그 위에 보니까 왼쪽 끝에서 오른쪽 끝까지 가는 대각선이 있어요. 그죠? 어, 여기 그림에서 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방에 가는 대각선 보이시죠? 그래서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그려보니까 요 사이에 한 방에 가는 대각선은 어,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요거 하나밖에 없죠. 네, 요거하고 요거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여기서부터 요렇게 꺼주시면 네, 요거죠, 그죠? 네, 그러면 또 라인으로 여기서 요렇게 대각선이 그려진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대각선을 그릴 때는 대각선을 계속 사각형을 계속 만들어 나가시면 어렵지 않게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위치 파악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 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 끝까지 가는 대각선이 요렇게 보이죠, 그죠? 요렇게 요 점에서부터 오른쪽 끝까지. 그래서 여기 보내보니까 그 선이 어, 여기, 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그죠? 요 사이에 존재하죠. 자, 캐드는 선으로 그리는 게 아니고 점으로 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하고 이 선이 만나는 교점, 이 선이 만나는 교점만 찾으시면 여기는 교점이 없죠. 그죠? 여기 요 선을 없애봐도 여기는 교점이 없습니다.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점만 찾아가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 보면 여기에 또 사각형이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사각형이 만들어지네요. 자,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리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래서 요 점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꺾어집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또 이렇게 둥그스름한 엘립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엘립은 원의 중심에서 네, 이렇게 내리고 또 대각선 만나서 꺾어지면 여기가 엘립의 중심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원의 사분점에서 수직으로 하나, 수평으로 하나 선을 보내서 사십오 도 선 따라서 내려오고 대각선 만나서 꺾어지면 여기가 엘립의 두 끝점이 되고, 그래서 이엘, C, 하늘색과 하늘색이 만나는 점, 하늘색과 분홍색이 만나는 점, 하늘색과 분홍색이 만나는 점, 이렇게 하시면 어, 엘립이 그려집니다. 그죠? 자, 그래서 티알로 이 원하고 엘립을 기준으로 여기도 지워주시고 여기도 지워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아마 이 점하고 이 점이 원하고 만나는 아마 요 두 점이 될 겁니다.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요 점하고 요 점이 이렇게 되는 거 확인이 되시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리고 내려 보시면 여기도 선이 만들어져야 되니까 숨은 선 바로 옆에 네, 트림으로 여기서부터 요 사이에 이렇게 선이 만들어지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는 외형선이고 여기도 외형선, 외형선, 여기도 외형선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마무리가 되고요. 여기는 브레이크로 F 다시 F 해서 여기를 숨은 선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위에서부터 바닥까지 선이 내려옵니다. 그래서 티알로 요거 기준으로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외형선으로 만든 다음 브레이크 F 또 브레이크 F 해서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요 높이에 해당하는 선은 여기서는 요 높이에 해당하는 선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요 높이에 해당하는 선이 만나는 교점이 여기서 하나 만났는데 요거는 맨 왼쪽 끝점이니까 여기 아닐 거고요. 또 여기서 하나 만나는 점이 있죠. 그죠? 그래서 그거를 내려보시면 요 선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여기는 다 그렸고요. 여기도 다 그렸는데 여기 라인으로 여기 선을 대충 이렇게 그려서 요거 중심선은 꼭 그려주셔야 돼요. 그죠? 자, 브레이크로 끊고 끊어서 어, 엠에이로 이렇게 중심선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평면도도 보니까 이렇게 다 되어져 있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모든 레이어를 다 켜주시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그렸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캐드 실무능력평가 이 급 일 교시 문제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